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다이소에서 마스킹 테이프를 발견했어요. 드디어 마스킹 테이프를 발견했어요. 이 도안하고 다른 도안도 많았고 다른 도안도 많았어요. 어쨌든 근데 이거 보조 배터리라서 걸그치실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 했고요. 도일리페이퍼도 살려 했지만 안 사줄 게 뻔하니까 이거 한 개만. 원래 이거 두 개 이거 다른 도안으로 두 개 살라 했는데 그래도 이거 다 쓰면 또 사면 되니까 뭐 꼭 두 개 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네, 다이소 후기를 요즘 많이 올리죠. 후기 영상을 많이 올리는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즘 찍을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 올리고 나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킹 테이프를 처음 만져봐요. 제 다이소에 마스킹 테이프랑 토핑함이랑 도일리페이퍼 다 없는 줄 알았는데 다 있어요. wrapping지하고 인스가 아쉽게도 없어요. 그렇지만 일단 이렇게 비었고요. 네, 한번 이거는 한번 해볼 건데, 여기 있다. 제가 뜯는 걸 잘 못해가지고. 네. 네, 이런 도안이고요. 처음에 찢어졌어요. 처음에 찢어졌어요. 이렇게 하느라고 좀 죄송합니다. 네. 진짜 좀 너무 감격했어요. 제가 착풀 있는데 하고 뭔가 가보니까 유심히 찾아보니까 마스킹 테이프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감격했는지 완전히 감격했었어요. 그래서 다이소는 정말 좋은 거구나 싶었죠. 네, 일단은 이렇게 있습니다. 벌써 2분이나 됐네요. 띵띵띵띵. 잠깐만. 띵띵띵띵. 오, 보조 배터리 덕분에 살았어요. 일단 이거랑 똑같아요.
25년 전 첫사랑이야.
와우. 수건 꾸밀 때 사용하려고 이거 했고요.
오, 가수 좀 닮았다.
맞네, 맞네, 어디 있어요?
와, 대박입니다. 앞으로 마스킹 테이프로 수건 많이 꾸미겠습니다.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짜잔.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다이소의 안 좋은 점 알려드릴게요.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또 우리 다이소의 안 좋은 점은요, wrapping지가 아예 없고요. 포장지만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포장지만 있어요. 그래서 좀 안 좋은 것 같고, 인스도 없고요. 감사카드 그런 거 있고 스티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인스가 없더라고요. 글자 스티커 같은 건 있던데 아무튼 그런 게 없어요. <laughs> 일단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좋은 점. 마스킹 테이프, 토핑함, 도일리 페이퍼가 다 있다는 사실. 그리고 착풀까지 있다는 사실이랑, 와우, 대박이다. 많아요. <laughs> 딱풀도 있다는 그거는 당연한 거고, 선물 봉투도 있어요. 붕어빵 봉투 좀 작은 거 교환하실 분 영상에 있던 그 수봉들 있잖아요. 그거 덤 말고 그거 있던 거 있었는데 그거는 다음에 하려고 일단 안 샀고요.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아니 지금까지 미니 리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